안녕하세요. 2021학년도 경북과학대학교 비대면 입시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경북과학대학교의 특성화된 16개 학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랑과 희망과 나이팅게일의 꿈을 이룹니다. 간호학과, 전문성 있는 작업치료사를 양성합니다. 작업치료과, 현장에서 요구하는 실무형 인재를 양성합니다. 유아교육과, 실무 역량을 갖춘 창의적 관광레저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관광레저과, 전국 최고의 기술병과, 행정병과 양성학과입니다. 국방기술과, 직업군인으로서 유능한 부사관을 양성합니다. 군사학과, 스마트 물류, 패키징 관련 현장 실무 능력을 갖춘 전문 인력을 양성합니다. 물류 패키징과, 실질적이고 창의적인 커리큘럼을 통해 우수한 뮤지션을 배출합니다. 뮤직 프로덕션과, 효율적인 보건행정인을 양성합니다. 보건행정과, 급변하는 사회의 다양한 요구에 대응하는 보육 및 복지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보육복지 계열, 전문 사회체육, 레저 스포츠 지도자로 육성합니다. 사회체육과, 4차 산업, 미래농업을 선도하는 핵심 인재를 양성합니다. 스마트팜 식품과, 빠른 졸업, 빠른 면허 취득, 빠른 취업. 서울 충청 대구 경북권 유일 2년제학과입니다. 안경광학과, 외식산업 및 서비스산업 분야의 전문가로서 역할을 담당할 전문조리, 제빵 중견 간부를 양성합니다. 조리사관과, 복지영역 전문가를 향한 도전. 사회복지과, 국내 최초 화장품 뷰티, 융복합 특성화학과입니다. 화장품 뷰티과. 이상 경북과학대학교의 특성화된 16개 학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제 2021학년도 경북과학대학교 수시모집 모집 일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원서 접수 기간과 예치금 등록 기간은 전국의 모든 전문대학의 일정이 같습니다. 면접일과 합격자 발표일은 대학마다 다를 수 있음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올해는 코로나의 영향으로 면접 일정에 대한 변경사항이 있을 수 있으며 확정되는 일정은 대학 홈페이지를 통해 공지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수시 모집 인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자연과학 계열 모집 단위는 간호학과, 작업치료과, 스마트팜식품과, 안경광학과, 조리사관과, 화장품 뷰티과가 있으며 정원 내 전체 모집 인원은 306명이며 정원 내 모집 인원은 111명입니다. 인문사회 계열 모집 단위는 관광레저과, 국방기술과, 군사학과, 보건행정과, 보육복지계열, 사회복지과, 유아교육과가 있으며 정원 내 전체 모집 인원은 270명이며 정원 내 모집 인원은 54명입니다. 공학계열 모집 단위는 물류 패키징과, 정원 내 29명, 정원 내 8명을 모집하며 예체능 계열은 뮤직프로덕션과, 사회체육과 정원 내 58명, 정원 내 17명을 모집합니다. 여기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차수별 모집 인원인데요. 전체 모집 정원 693명 중에 88%에 해당하는 607명을 수시 1차에서 선발합니다. 전문대학은 일반 대학과 달리 수시 모집 지원 횟수에 제한이 없으므로 수시 1차에 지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경북과학대학교는 간호학과를 제외한 모든 정원 내 전형에서 일반 전형과 대학 자체 전형으로 입학 전형을 간소화하였습니다. 그럼 입학 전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정원 내 전형에는 일반 전형, 일반고 전형, 특성화고 전형, 대학 자체 기준 전형이 있습니다. 먼저 일반 전형은 간호학과를 제외한 모든 학과의 모집 단위가 있으며 전형 방법은 학생부 60%, 면접 40%입니다. 단, 뮤직프로덕션과는 학생부 20%, 실기 80%를 반영합니다. 일반고 전형은 간호학과만 모집 단위가 있으며 모집 정원 120명 중 96명을 수시 모집에서 선발합니다. 전형 방법은 학생부 80%, 면접 20%가 반영됩니다. 특성화고 전형 역시 간호학과만 모집 단위가 있으며 전형 방법은 학생부 80%, 면접 20%가 반영됩니다. 대학 자체 기준 전형은 모든 학과의 모집 단위가 있으며 간호학과와 뮤직프로덕션과를 제외한 전체 학과의 전형 방법은 학생부 60%, 면접 40%입니다. 간호학과는 학생부 80%, 면접 20%를 반영하고 뮤직프로덕션과는 학생부 20%, 실기 80%를 반영합니다. 다음은 수시 정원의 전형입니다. 정원의 전형은 대학 졸업자, 농어촌, 수급자 및 차상위, 만학도 및 성인재직자, 외국인 전형이 있습니다. 모집 단위, 모집 인원 및 전형 방법은 표에 보시는 바와 같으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원 자격 및 제출 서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모든 전형 지원 자격 공통사항에 대해 말씀드리면 고교 졸업 또는 졸업 예정자로서 법령에 의하여 이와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된 자입니다. 제출 서류는 입학원서와 고교 생활기록부이며 학생부 온라인 동의자는 생활기록부를 제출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2021학년도부터 달라진 점을 말씀드리면 학교 생활기록부 제공기간이 완화되어 기존 5년에서 9년으로 변경되었습니다. 2013년 2월 이후 고교 졸업자는 생활기록부를 온라인으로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대학 자체 기준에 대해서 잠시 알아보겠습니다. 간호학과 대학 자체 기준 전형 지원 자격은 특성화 고등학교 졸업자 또는 예정자로서 간호 관련 학과 출신자입니다. 간호학과를 제외한 전체 학과의 지원 자격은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으며 추천서는 우리 대학 입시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정원의 대학 졸업자 지원 자격은 전문대학 이상 학력의 졸업자 또는 졸업 예정자로서 4년제 대학교의 경우 2년 이상 수료하고 70학점 이상 받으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제출 서류는 최종 학력 성적증명서 및 졸업증명서입니다. 농어촌 전형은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1유형은 학생 본인이 부모님과 함께 농어촌 소재지 학교에서 중학교, 고등학교 전 교육과정을 이수하여야 하며 2유형은 학생 본인만 농어촌 소재지 학교에서 초중고등학교 전 교육과정을 이수 및 거주해야 합니다. 제출 서류는 농어촌 지원 자격 확인서와 가족관계증명서, 주민등록초본이며 1유형의 경우 중고등학교 생활기록부를 제출하시면 되고 2유형의 경우 초중고등학교의 생활기록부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수급자 및 차상위 전형은 국민기초생활보장법 제2조 1호에 따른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계층입니다. 제출 서류는 기초생활수급자 증명서 또는 차상위계층 확인 서류 한부입니다. 만학도 및 성인재직자 전형 지원 자격은 25세 이상인 자 또는 산업체 경력 2년 이상인 자로서 재직자의 경우 산업체 근무 경력 증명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외국인 전형은 외국에서 우리나라의 초중등 교육과정에 상응하는 교육과정을 이수한 외국인으로서 제출 서류는 학력인증서 등 우리 대학 국제교육원 제출 서류에 준합니다. 마지막으로 2021학년도 입시 안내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경북과학대학교는 모든 모집단위 모든 전형에서 수능과 학생부 최저 기준을 반영하지 않습니다. 고등교육기관의 평가 인증 등에 관한 규정에 의거하여 경북과학대학교 간호학과는 간호교육인증평가 인증대학임을 알려드립니다. 국가장학금을 비롯하여 학교기업장학 등 다양한 장학제도가 있으며 학생들의 등록금에 대한 부담을 줄여드립니다.
대구 구미 지역 등 통학버스를 무료로 운행하고 있으며 기숙사 생활을 희망하는 학생은 전원 생활이 가능합니다. 카카오톡을 통한 실시간 입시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북과학대학교 입학 홈페이지에서 바로가기 하시면 됩니다. 경북과학대학교는 CGV 대구 한일극장의 브랜드관을 운영하고 있으며 여러 수험생들에게 혜택을 드리고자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 다양한 이벤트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경북과학대학교 SNS 계정을 등록해 주시면 많은 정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기타 상세한 내용은 경북과학대학교 입학 홈페이지 모집요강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취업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 경북과학대학교.